이십사일 새벽 러시아 상공에 우크라이나 드론 수십 대가 날아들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우크라이나 드론 구십오 대를 요격했다고 발표했는데요. 모스크바 시장도 수도로 접근하던 드론 여섯 대가 파괴됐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본토를 향한 우크라이나의 드론 공세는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일흔두 시간 동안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 본토를 향해 칠백오십 대 이상의 장거리 드론을 투입하며 전쟁 이후 최대 규모의 공습 기록을 세웠습니다. 일부 드론은 러시아 영공을 팔백 킬로미터 이상 비행해 모스크바 인근까지 도달해 타격을 가했죠. 이번 공습은 오월 이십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집중적으로 이어졌고 러시아 국방부는 쿠르스크, 모스크바 등 최소 열다섯 개 지역 상공에서 백이십칠 대의 드론을 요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피해는 막지 못했죠. 모스크바를 포함한 아홉 개 공항이 일시 폐쇄됐고 일부 지역에서는 인터넷 서비스까지 차단됐습니다. 공습의 주요 목표는 러시아의 군수 및 방위산업 시설이었습니다. 티 구십 엠 전차와 자주포, 이스칸데르 탄도미사일과 케이에이치 백일 미사일에 들어가는 부품과 군사통신 장비를 생산하는 볼코프 반도체 공장은 다수의 폭발과 화재로 활활 타올랐죠. 탄도미사일용 배터리와 부품을 생산하는 리페츠크의 에네르기아 공장은 건물이 부서지고 화재가 발생했으며 로켓과 미사일 부품, 화염 방사기 기술과 탄약을 생산해온 툴라의 바살트 공장은 이번 공격으로 스물네 시간 넘게 연기와 화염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크라스노다르 지역의 탄약고는 드론 타격으로 인해 탄약이 터지면서 큰 폭발을 일으켰죠. 우크라이나는 세 곳의 무기고에서 육만 톤 규모의 미사일과 로켓이 파괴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드론은 러시아 남서부와 중부 전역을 동시에 겨냥하며 방공망을 압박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번 공습은 규모와 복잡성 모두에서 전례 없는 수준으로 평가되며 러시아의 항공교통과 통신망, 군수 생산에 직접적인 타격을 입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공습이 교착 상태에 빠진 전쟁의 새로운 국면을 예고하는 신호탄이 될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방공망을 무력화하며 전략 거점을 타격하는 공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러시아도 공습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양국이 이십삼일 대규모 포로 교환을 진행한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를 향해 대규모 드론과 미사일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이번 교환은 튀르키예 이스탄불에서 열린 협상 이후 성사됐으며 양측은 벨라루스 국경에서 각각 삼백구십 명의 포로를 맞교환했는데요. 이 중 백이십 명은 민간인이었으며 대규모 교환에 민간인이 포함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하지만 공습은 계속됐죠. 키이우 시장은 최소 네 개 구역이 공격을 받았으며 여덟 명이 부상했다고 밝혔는데요. 현지 매체는 고층 주거용 빌딩 수채가 폭발로 무너져 내리고 화염에 휩싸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우크라이나 공군은 러시아가 발사한 이스칸데르-M 탄도미사일 열네 발과 드론 이백오십여 대 중 미사일 여섯 발과 드론 백이십팔 대를 격추했다고 밝혔죠. 러시아 국방부 역시 러시아의 키이우 공습 직후 벨고로드 지역을 중심으로 날아든 우크라이나 드론 구십사 대를 요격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양국 수도를 향한 대규모 드론 공습과 피해가 이어지면서 빠른 휴전을 기대하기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